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지
음.
추했습니다.
말자.
교훈이 있네.
좋았어요.
어, 교훈이 있어.
좋았어요.
사람들도 나
고생하셨습니다.
나.
자,
재밌었습니다, 다들.
재밌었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
네.
수고하셨어요.
재밌었어요.
마지막 이 공익광고 협의회 엔딩이 아니었더라면 <laughs> 류음이 그냥 팝콘으로 보내는 건데.
재밌었다.
마지막 엔딩이 딱 그게 딱 좋았었는데.
류미님 컨텐츠 하나만 주세요.
예.
오늘 할 거 없어요. 남의 집에 쓰레기 어떻게 못된 사람들 진짜.
오늘 다 쓸어 먹어서 할 게 없어요.
너 할 거 없어요. 에이 씨발 망했어 안 해.
아빠.
망했어 류미 때문에 안 해. 어.
간만에 그래도 재밌었다.
재밌었다.
아 근데 나 이런 콘텐츠는 내 취향이 아니야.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게 없어.
인원이 많아서 그래.
시작할 내가 낄 틈이 없어.
난 디코 음질이 깨지던데?
아 그래도 재밌었다.
어, 사람 많아가지고.
난 마음에 들었음. 나 이런 거 추리하는 거 마음에 들어 난.
아, 나도 이간질하는 건 좋아해.
다음에는
악형 나 죽여버릴라 했던 거 들었던 것 같은데.
아 야, 미안한데 나도 그랬어.
그거는, 그거는 이간질이 아니고 내가 내 손으로 널 죽일 거라서. <laughs> 아, 그치.
야 그건 앞담이야 앞담.
그거는, 그건 살인계획이야, 살인계획.
아,
그래서 류미님 팝콘티비 언제 가시나요?
예.
그러니까요.
아 쓰레기통에 집어 넣었잖아 소각장에. 끝난 거야.
야 양심적으로 한번 가자 그냥.
여기서 여기서 엔딩이었어요.
그래. 야, 시원하게 가자!
원래 엔딩.
야.
원래 씨발 엔딩이 그거였어요.
시원하게 가자.
그러고 끝났어요.
류미님 집에 쓰레기 하나 있을 텐데.
뭐 읽어주세요. 읽어주세요.
저거 팝콘티비 이지 우리 집에 있길래 저 내가 <laughs> 가지고 왔었는데.
거짓말 치지 마라.
아 그거 제 선물.
잘 가세요.
오랫동안. 야 민심이 다 이쪽으로 몰려있는데 그냥 한번 가자.
그래, 야, 가자잖아, 사람들이. <laughs> 가자!
팜 가자!
그러면
뭐야, 그래, 디코 터진 줄 알았잖아.
어?
갑자기 이렇게 숨 막히게 조용해져.
아니 누가 자꾸 누가 진짜 디코가 터졌네.
아 아니 그거는 너랑 말 섞기 싫은 거야.
응, 맞아.
어어어 어.
어 맞아. 능청한 거야.
며칠간 내가 악형한테 회의 좀 한 게 오라 하는데 그것도 안 하고.
음.
뭔 소리야. 한 번 갔어.
뭐 자랑이냐?
한 번 갔잖아요. 아니에요? 제가 제일 먼저 갔었잖아요. 기억 안 나세요? 맨 처음 회의했었을 때 제일 처음으로 갔잖아요.
언제요? 그거 맨 처음 회의가 아니에요 그게. 한 네 번째 걸요?
그러면 그거는 왜 저한테 말을 안 해주시고 씨발 회의에 오라는 말씀이세요?
내가 불렀어요!
그게 지랄하지 마세요!
계속!
저 한 번도 불린 적이 없어요! 맨날 로라실? 로라실?
악녀님!
하고 디코방 초대해가지고 그냥 심심해서
아 재밌다.
악녀님!
불렀어. 이러면 내가 디코방 초대하면 그게 회의인 줄 어떻게 알아, 이 개새끼야!
아니 이틀 전에 악녀님! 아니 이틀 전 핸드폰 목록 보세요. 제가 분명히
얘들아 싸우지 마.
아, 그 전이요.
내, 내가 미안해 싸우지 마.
그 전에 회의 한 번 더 했잖아요. 맵 만들어야 된다고. 그때 제가 제일 먼저 갔잖아요.
얘들아 내가 미안해.
지랄하지 마세요. 그러면은 날 부르고 가든가, 개새끼야!
얘들아 미안해 내가 미안해 싸우지 마.
너 가만히 있어, 이 새끼야! 우리 싸우는 거 아니고 너 얘기하는 거야, 이 개새끼야!
아! 에라이 새끼야!
병신가 내 병신가 내가 미안해.
<laughs>
내가 제일 못했어. 얘들아
이번에
아 뭐라.
싸우지 마.
저희가 류미, 악녀, 투보, 룬레이에서 네 명이서 간만에 합방을 하나 하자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지금
이대로 컨텐츠 끝났어.
응.
안건이 아무것도 없거든요?
끝났어.
컨텐츠 떠오르는 거 있는 사람.
귀신같이 조용해지는 거 봐라 또. 야 이건 좀 아니지 않냐?
야, 진짜 신기하다, 야.
아니 그냥 아무거나 던져보면은 내가 만들어 놓을 건데 아무거나.
야 살인사격 콘텐츠 해버리자.
그런 거 재밌겠다. 살인사건 콘텐츠.
어? 범인은 악녀 씨.
근데 그게
를 진짜 죽여버리자고?
씨발 나 왜 죽일래
투보랑
안
갑자기.
투보랑
돼! <laughs> 범인 찾기 같은 거 하자, 범인 찾기. 아, 근데 이거는 인원 작으면 못해.
아 나 목 터져 죽어. 진짜 힘들어 이거.
아, 열 명은 오버하고?
와.
네 명이 적고 열 명이 많은 거야.
아, 너무 많아요, 열 명은.
아니 일곱 명만 해. 여섯 명 일곱 명 싸고 듣고 서지다만 오니까.
누구세요?
이걸 아빠.
예.
어, 난 괜찮았어.
어, 레이 hi. 괜찮았지?
Hi hi.
아니 나 류미가 팝콘티비 못 가는 게 너무 아쉬워.
응, 응, 응.
아, 나도, 나도.
한 번만 갔다 오자.
한 번만 갔다 오자!
한번 같은 말은 지켜야지.
한번 괜찮아. 야, 딱 한 번만.
딱 한 번만 하자.
야, 딱 한 번만!
말 해야지.
딱! 한 번만!
딱 한 번만!
<laughs> 딱!
우리 딱 한 번만 갔다 오자.
한 번만!
우리 딱 한 번만 갔다 와보자, 한번.
어...
그래, 아니야.
솔직히 한 번 뱉은 말을 지켜.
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.
그래, 그럼, 그래.
딱 한 번만 갔다 오자.
그래.
여러분 지랄 마시고 컨텐츠 회의하게 컨텐츠 제시나 해보십시오.
룰레이.
간만에
아니 방송.
아, 저거, 저
류으미 악녀 투보 룬레이로 하셨어요.
아니야.
룰레이랑 하기 싫은데 어떡해요?
어? 어, 어.
저 룰레이랑 하기 싫어요.
저도 하기 싫어요.
<laughs> 룰레이랑 다 같이 하기 싫은데 어떡해요?
네, 네, 괜찮다.
괜찮으면 빠져.
그러면 룬레이를 빼고 뒤에서 만개를 데려가자.
그럼 괜찮아, 이 새끼야, 빠져!
야, 그러면 만개로 데려가서 유아투 망으로 하자.
어,
<laughs> 유튜방.
어, 이렇게 대놓고 왔다며.
어쩌라고요?
양심 새끼야. 그럼 나가야지.
씨발 어쩌라고요?
아, 레이, 레이 오늘 많이 봤네. 오늘 쓰레기도 봤고.
야, 너 나가서 그냥 뒷담 까야지.
아, 학교 아닌데 왜, 왜 또 이렇게 막 욕.
나한테 말했잖아. 너 학교에서 잘 나간다고 요즘.
제가 언제요?
어, 진짜?
좀 패고 다녀가지고 선로 다녀왔던 거죠.
그 패딩 바닥에 나 씨발놈.
그래서 여러분들, 아이 씨발 회의를 십 분을 했는데 안거리 하나가 안 나오는 게 말이냐!
아이, 말이잖아요!
저도 안 들어가 있잖아요.
맞아요.
맞아요. 님 팝콘티비 갔다 와보는 거.
어차피 저도 안 나왔는데도.
류미가 팝콘티비 가면은 류미 팝콘티비 vs 대 트위치 티비 한번 go.
나갈라자는 이 자리에서 모두의 전화번호를 까버릴 것이다.
어, 난 괜찮아.
저는 가만히 있었는데 왜 제 번호 가지고 오지? 아니, 잠시만요. <laughs> 류면님, 류면님.
<laughs>
알았어요. 야, 우리 그러면은 룬레이 만개 데려다 놓고 그거 하자. 지식 배틀.
그러면은 과연 누가 공부를 그나마 했느냐 하고 수능 문제 가져오자.
twenty-two thousand two hundred twenty-two.
수능 문제.
아니, 수능 문제는 좀 오버고 그냥 기본적인
어.
아니면은
지식 문제를 가져와도 내가 봤을 때 못 풀거든? 좀 약간 수도 문제 막 이런 거.
당연.
구몬학습지 가져온 다음에 누가 켜낭을 더 빨리 깨나.
어?
구몬학습지 켜낭.
캠 켜가지고 누가 제일 빨리 이렇게 하나?
아 근데 그거는 우리가 지켜보는 입장에서 좀 지루해.
구몬학습지.
지루하대, 투보야.
상식 퀴즈라는 게 재미가 없어요. 개새끼야.
멍청하게 대답하는 룬레이를 보면서 즐거움을 이렇게 얻는 거지.
멍청하게 되다.
<laughs> 근데 너도 참가가 해,
너도 참가 가능해.
진짜 뭐?
새끼야. 류미 빼고 여기 다 참가해야 돼, 내가 봤을 때. <laughs> 지식 배틀 하려면은.
나도 내가 봤을 때 그래.
아니 그러면 지식 배틀 한번 할까?
지금?
아, 지금이겠냐, 이 바보야?
형님이.
나가 이 새끼야.
그래, 나가, 이 새끼야.
그 오니짱들 얘기하고 있는데 나가 이 새끼야.
뭐 어디 땅이야!
근데 오니짱이라 불러봐.
오니짱, 오니짱. 가네, 오니짱.
미안해 미안해.
아, 존나 웃기네.
난 간단하게 게임 한번 하고 싶은데 뭐 딱히 컨텐츠를 존나 대본 짜가지고 크게 기획하는 거 말고.
하지 말고 그냥, 그냥 게임을. 괜찮고.
근데 마땅히 할 게 없어. 다 해가지고 크아 카트 뭐 다 했잖아.
웬만한 건 다 했긴 했죠.
그러면 아무도 안 한 게임이 하나 있어.
왜 아무도 안 했겠어, 새끼야!
안 해?
그래, 준영아, 왜 아무도 안
예.
아무도 아예 아무도 안 한 게임이
했겠어?
야,
아니야.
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바람의 나라
그래서 뭐, 뭐, 네.
류미 대본 한 달간 압수.
이게
저 새끼 대본 없으면 시체야.
대본 있어도 시체된 룬레이보다.
너 룬레이 무시하는 거야, 지금? 우리 레이 무시하는 거야, 지금?
오늘 영상 시작 도입 부분에 룬레이 집 찾아가는 거 내가 룬레이랑 어떻게 하자고 맞춰놨는데 얘가 끝까지 못 맞추더라고.
그 왜냐면은 시청자들이 갑자기 막 채팅에 다 잔다고 잘해. 그래서 어? 그래 아침부터인가 싶어가지고.
제 말을 왜 들어?
끝까지 씨! 내가 다섯 번을 알려줬어요.
근데 다 아니 내 채팅
거기 서 있어라 라고 말했는데 쳐자고 있더라고. 그래서 제가 침대를 부쉈어요. 빡쳐가지고. 걔는 말을 해줬는데도 이해를 못 알아쳐먹을까 하면서.
아니 저도 그 저도 그 뭐 저도 진짜
존나 웃기네.
말넘심.
룬레이가 잘못했네.
룬레이가 잘못했다.
사과하자.
미
그죠.
미친년아 나오면 재미없다.
어, 형 이거 좋은 거 하나 나 떠올랐어.
아, 필요 없어.
야, 나 아주 그냥 좋아 죽네, 좋아 죽어.
야, 존나 웃겨.
그런 맵이 하나 있어요. 여러분, 스타의 마리오 맵이 있어.
예. 얘들아, 오늘 뭐 할까?
아니, 아니, 별로예요.
아, 안 해.
아, 진짜.
아, 싫어.
투보가 옳았네.
뭘 말하지 않으니까. 제가 말한 것 중에서 제일 괜찮은 게 없어.
진짜로, 진짜로. 저 새끼 컨텐츠만 짤 줄 알지 제대로 된 게임 가져온 적이 없어요.
아니면 스타!
아니 그 씨야 게임을 가져오던가 컨텐츠로 만들기 아무 말도 안 하면서.
아니면 바람의 나라.
아니면 사 인 게임이면 딱 할 수 있는 게 있긴 해.
뭐 재밌는 게임 없나?
뭔데?
뭐.
말을 욕먹을 것 같은데 해도 돼요?
일단 해봐.
해봐.
하고 욕먹으면 되지.
어차피 욕먹는 쓰잖아.
하고 욕먹으면 되지.
아, 에반데.
바람의 나라 같은 거 나오겠지 뭐.
말할 거야?
크소울이라고.
아.
네 명이서 할 수 있지. 너 혼자 해, 그냥.
그래, 혼자 해!
저 혼자 해. 네 명이서 할 수 있어.
가서 혼자 해!
게임을 가져오던가 아무 말도 안 하면서 이씨.
네 명이서 레포데? 어, 레포데 괜찮은데? 어, 옛날에 악형이랑 나랑 재현 형이랑 했었잖아. 어,
아, 아, 재밌었지.
나 근데 레포데 한 번도 안 해봤는데.
괜찮아. 어차피 우리 다 뭐였지?
어 아니면 네 명이잖아. 데바데 할래?
뭐야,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얘들아 나 오늘 얘들아 나, 나, 나 오늘 생일 아니다 얘들아.
<laughs> 너무 웃기네. 어, 자연이 안녕?
별내 응원 아니고요.
어,
아, 자연이 하요.
뭐야?
<laughs> 어 사운드가 안 들린대.
<laughs> 뭐야?
다시 들어오면은 사운드 없는 척하자. 아무 말도 하지 말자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
견자님 들어오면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나 지금부터 숨 참는다.
제발 뒤졌으면 그대로. 여보세요?
진짜, 씨발!
씨발, 뭐야, 이게.
아, 잠깐만, 나 웃음을 참을 수 없었어! 아, 야, 룬레이 진짜!
아, 뭐 하는 거야?
룬레이 씨!
뭐 하는 새끼 거야?
씨 새끼야.
그래, 지식 배틀 안 해도 되겠다.
아, 너 진짜 방송에서 다행이야, 넌 진짜로. 존나 웃기네.
만능님 직관하러 오셨네. 아이.
뭘 해도 겁나 눈치 없는 것처럼 느껴져서.
네, 근데 여러분 저희가 지금 모여있는 이유가 저희 네 명이서 합방할 거 콘텐츠 짜는 건데 언제 짜나요?
예.
이거 이십 분 지났는데.
아, 아, 여러분들 합방하는 거 콩키 짜는 거예요?
견자이 참여하셔야 됩니다.
그냥, 나, 어?
아니, 네 명이라며.
룰레이 안 하는 거 아니었어?
아, 맞아. 룰레이 안 하는구나. 맞다. <laughs> 까먹었네, 내가. 아, 맞아, 맞아. 룰레이 빼고지?
아니, 아니, 나 안 울어, 괜찮아.
아, 안 물어봤어, 안 물어봤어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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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<laughs> 룬레이.
그래서 여러분 저희는 무슨 게임을 하나요?
섹스도 게임을 했는데.
아, 제발, 레이야. 왜 그러는 거야. 아, 진짜.
저거 눈치 눈치 없는 척하는 거죠, 저거.
나갔어. <laughs>
저거 사람의 눈치가 아닌데.
저거 눈치 없는 척이야, 저거. 사, 사람 아님, 저거.
룰레이 오면은 이번에 우리가 안 들리는 척 한번 하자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나 지금부터 숨 참는.
아니, 아니, 안 들리는 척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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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세요?
그래서 뭐, 그래서 우리 합방 뭐 한다고요?
모른 척
응.
합방 하자고 하는
해준다.
응.
거
방송이니까 모른 척 해준다.
게
사람들이 좀 아이디어 되게 많이
악녀
낫지 않을까?
내잖아. 근데 비슷비슷하단 말이야.
방금 전에 모른 척 하다는 거 제발
응.
그런 거 생각하는 것도
섹스, 섹스.
그 주변 사람 머리만
좀 많이 해야 돼.
모기가 이렇게 모기가.
나머지 다
음.
저녁 김치찌개 먹어야지.
생일인가?
아, 나 배고프다.
나도 배고프다.
어,
아, 여기까지 하는 거야, 이제?
합방
피리포 알아?
먹고서 나온 다음에
피리포?
잠깐만 기다려봐.
생각을 해봐야지.
어, 투,
그래, 밥 먹고 하자.
뭐.
어, 밥
다른 거
어.
먹고. 오늘 여기까지 하고, 그러면 합방 얘기 나중에 하자, 그러면.
어.
네, 수고 많으셨습니다.
여러분,
아, 진짜 너무 웃기네. <clears throat> 자, 아, 룬레이 때문에 진짜. 아, 진짜 너무 웃었어. 아, 진짜 내가 웬만하면 진짜 안 웃으려고 그랬거든요? 아, 존나 웃기네. 진짜 룬트키야, 룬트키. 저렇게 순수한 멍청이가 어딨냐고. 애가 나쁘진 않은데 바보 같은 거지. 어, 말 그대로 진짜 <laughs> 멍청해. 눈치가 없을 뿐이지. 아, 너무 웃기네. 재밌다.